그냥 보면 꿀잼, 좋아요 누르면 핵꿀잼.
코코야, 이제 너도 서울로 올라가서 너의 꿈을 펼칠 때가 된 것 같구나.
저 할아버지 옆에 있을 거예요.
아이, 난 신경 쓰지 말고, 아이, 서울로 올라가서 네 꿈을 펼치라니까. 아이고.
할아버지, 할아버지 목에 꼭 금메달 걸어드릴게요. 마라톤으로 세계를 제패할 남자. 다음 전국 마라톤 대회를 발판으로 내 이름을 알리고 세계의 무대로 나가는 거야. 그래, 코코 화이팅이다! 그렇게 난 서울로 상경을 하게 되었다. 역시 서울에는 나보다 쟁쟁한 녀석들이 많아. 코코, 연습만이 살 길이다. 저 녀석의 이름은 키키. 실력이 장난이 아니다. 키키키키키키키키. 이번 전국체전은 무조건 내 차지다. 키키키키키키키. 그래, 말로 하지 않겠어. 실력으로 보여주는 거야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아버지, 저 위에서 꼭 지켜봐 주세요.
코코야, 나 안 죽었다.
Bro, yo, 너 그렇게 잘 달려? 내가 너 실력 한번 보고 싶어? 그래, 내가 한번 보여줄게, 내 실력.
Ready, go!
노력은 결코 실망시키지 않아. 으아! 안 돼. 격차가 벌어진다. 안 돼. 안 돼. 끼끼끼끼끼끼끼끼. 어우, 실력 너무 형편없어? 나 이렇게 춤추면서 가도 이길 수 있어? 실력을 숨기고 있었어. 안 돼! 코코, 포기하지 마! 할 수 있어! 할아버지, 저에게 힘을 주세요! 뭐야? 뭐야? 잠깐 너무 빨라? 왜 갑자기 그래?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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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마지막이다! 마지막이다! 이야! 아, 이겼다! 이겼어! 아, 말도 안 돼. 내가 졌어. 아, 졌어. <laughs> 할아버지, 저 코코 오늘도 한 단계 성공했어요. 몸을 날려서 그런가? 아, 아파. 아, 오, 뭐야? 멍이잖아. 어떻게 하지? 대회가 일주일 남았는데 갑자기 부상이라고? 이렇게 되면 나는 탈락. 안 돼! 잠깐, 갑자기 난 이런 생각이 들었다. 대체 멍은 왜 보라색일까? 할아버지, 그런데 멍은 왜 보라색이에요?
지식인에 물어보면 되겠네. <laughs>
멍은 WHY 생기나요?
멍은 멍멍이가 잘 납니다.
에? 할아버지, 이상해요.
코코보라한테 물어보면 되겠다.
그래서 난 최고의 과학 유튜버 채널 코코보라에 검색을 해보았다.
멍이 들면 왜 색이 변할까요? 멍은 충격에 의해 모세혈관이 터지면서 안에 있는 피가 새어나와 피부 아래 머무르는 흔적을 멍이 든다라고 표현합니다. 여러분이 어딘가 부딪혀서 멍이 들게 되면 색이 다양하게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일단 부딪히자마자 다친 부위를 보면 멍은 가장 먼저 빨간색으로 변해 있습니다. 그 이유는 혈관이 터지면서 나온 적혈구 안에 헤모글로빈이 있기 때문에 빨간색을 띠는 거랍니다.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빨간색이었던 멍이 초록색이나 파란색으로 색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그 이유는 혈관 밖으로 나온 적혈구의 헤모글로빈이 산소를 잃게 되어서 푸르스름해진 것입니다. 그래서 멍도 파랗게 되는 거죠. 이건 혈관 밖으로 나온 적혈구가 죽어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파란 멍이 다 나을 때쯤엔 노란색으로 변하면서 멍이 완전히 사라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멍의 색깔을 통해 과학을 배울 수 있었다는 사실.
여러분 사랑해요? 구독 누르면 더 사랑해요. 추천 영상 누르면 더 더 더 사랑해요. 와우.